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삼 차시 영어 수업 시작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활동지를 일단 꺼내고요. 여기 사월 이 주차 이 차시 온라인이라고 되어 있는 종이 꺼내면 되고, 아마 지난 시간에 하다 만 거여서 뭔지 알겠죠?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we learned forms and functions of words. 우리가 그 form, 단어의 형태와 그 다음에 function, 그 역할에 대해 배웠어요. 역할은 지난번 처음부터 배웠잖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그 문장들이 그 역할들이 들어가는 문장 구조까지 배웠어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각자의 그 역할에 들어갈 수 있는 폼을 좀 배우고 있는데 그 폼이라고 하는 것은 어, 변하지 않는 거라고 했죠. 그 단어의 원래 형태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울 게 바로 그 폼, 그걸 우리말로 품사라고 하는데 이 품사의 종류를 좀 배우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품사를 미안해요. 어, 선생님이 종이를 다시 좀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너무 좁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종이 바로 뒷면에다가 선생님이 오늘 가르쳐준 내용을 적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가 틀린 부분이 좀 있어. 이 표에 쓰지 말고 이 종이 뒷면 뒤집어서 그 뒤에다가 선생님이 오늘 알려준 내용을 필기하면 돼요. 선생님이 그럼 학교 나오면 이 종이를 다시 줄 거예요. 선생님이 이 종이를 못 줘서 어, 학습지 뒷면에 이 표대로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는 오늘 어, we will learn eight forms of English words and understand forms and functions. 뭔 말이냐면 우리가 일단 오늘은 form, 그 English 영어 단어의 여덟 가지 폼, 품사를 배울 거고요. 그다음에 understand, 이해해 볼 거예요. 그 form과 function의 관계에 대해서. 이게 바로 품사, 이게 우리가 배웠던 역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 관계랑 볼 건데 같이 한번 볼 건데 이거는 굉장히 사실 기본적인 거예요. 초등학교 때 배웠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혹시 처음 본 사람은 꼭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덟 가지 품사는 기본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 우리가 쭉 보니까 이 품사에는 뭐 명사, 대명사, 형용사, 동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가 있어요. 네, 일단 우리가 좀 쉬운 거랑 쉬우면서 또 중요한 거 먼저 해볼 건데 number one is noun. 어, 먼저 우리가 명사라고 하는 건데 we can call this noun in English. 우리가 영어로는 이거를 noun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n이 써 있는 건데 어, 뭔 말이냐면 이 n이 noun의 첫 번째 글자예요. 음, 명사가 영어로 noun이에요. 자, 근데 그 예시가 짧게 써 있죠? 예를 들면 뭐 존, 이건 사람 이름인 거 알죠? 그래서 명사라고 하는 건 쌤이 수업 중에 한번 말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어, 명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뭐 이름 또는 사물의 이름이에요.
가장 뭐 종류가 많을 수도 있겠죠. 명사가. 음, 사람 또는 사물의 이름인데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다, 다 되는 거야. 모든 사물의 이름. 예를 들면 물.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뭐 단어들 있죠. 이런 것들. 뭐 물. 그다음에 뭐 friend, 아, family, 뭐 가족. 뜻도 모르면 적으세요. 그다음에 컴퓨터, 뭐 컴퓨터 같은 것도 다 명사고 사물의 이름이니까. 또는 선생님 이름이 김나영이죠? 그럼 나영도 명사예요. 사람 이름이니까. 그 다음에 뭐 학교 이런 것도 사물 이름이죠. 장소 이름 싹 다 명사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들이에요. 명사는 뭐 제일 기본적이고 쉬운 거니까 꼭 알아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number two 넘, 넘어갈 건데, 자, 이거는 <clears throat> second one is pronoun. 두 번째 거는 대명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기 예시를 보니까 I가 나와 있죠. 자, 이거는 대, 여기서 대가 대신하다 할 때 그 대야. 그래서 그럼 뭘 대신하겠어? 이름 보니까 명사를 대신해서 가리키는 말. 다 적어주세요. 품사, 그 다음에 개념 및 특징, 예시까지. 명사를 대신해서 가리키는 말인데 예를 들면은 이렇게 사람 이름이나 사물 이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걔를 가리키는 거야. 선생님은 김나영이죠. 근데 선생님이 선생님을 가리킬 때는 뭐라고 불러요? 나라고 부르잖아. I. 그죠? 그다음에 선, 여러분 나를 부를 때는 선생님이랑 부르지만 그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녀. 이렇게 명사를 가리키, 명사를 가리키는 말. 그 다음에 우리. 음, 뭐 여러 명 있는데 그걸 다 통틀어서 우리가 우리라고 부르자, 한 단어로. 뭐 그들. 그 다음에 너, 앞에 있는 사람한테 너라고 부르죠. 너. 또는 뭐 이것, 저것 가리키는 말 있죠. 이것, 뭐 저것, 다. 다 이런 게 대명사예요. 자, 그런데 대명사는 어, 명사랑 다른 거지만 우리가 품사로 뭐 따질 때는 그냥 둘이 묶어서 그냥 명사라고 알고 있으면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자, 그 다음에 어, number three, 형용사인데 얘는 영어로 adjective라고 해요. 얘는 pronoun이고 얘는 adjective. 그래서 음, 우리가 뭐 굳이 줄이면 아마 단어 외울 때 옆에 다 나와 있을 거야, 이게 에이디제이 이런 식으로. 그게 바로 영, 단어의 형태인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품사가 단어의 형태야. 단어가 엄청 많죠? 근데 그 한 단어마다 원래 가지고 있는 그 형태, 그 폼이 뭐냐 이거야. 근데 이렇게 사람 이름, 사물 이름은 우리가 그 형태는 원래 명사라고 부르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명사를 대신 가리키는 말은 이름을 대명사라고 붙인 거예요. 그 형태를. 자, 그럼 number three, 세 번째로 adjective라고 하는 형용사, 얘는 뭘 가리키냐, 이게 어떤 형태냐라고 했을 때 얘는 뭐냐면 어, 제일 중요한 특징은 음, 일단 명사를 꾸며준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명사의 뭐 상태나 성질 같은 거를 설명을 해가지고 꾸며주는 건데 예를 들면은 어, 우리말로 할 때는 뭐 big 있죠. big은 큰이야, 큰. 그치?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는 게 보통 형용사예요. 우리말로 했을 때. 예를 들면은 뭐 피곤한 그러면은 tired. 그 다음에 부드러운 그러면은 soft. 그 다음에 pretty 예쁜. 다 니은으로 끝나는 거 지금 보이죠? 그 다음에 무거운 뭐 heavy. 그 다음에 러 뭐 kind 친절한 할까요? 어, 친절한, kind 이런 거 다 니은으로 끝나잖아. 보통 이런 게 다 형용사예요. 근데 얘네들은 중요한 게 명사를 꾸며준다는 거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뭘로 할까요? 음, 어, 두 개를 엮어볼게요. 자, 저기 지금 이 명사 컴퓨터 있죠? 그럼 얘랑 한번 엮어볼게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뭐 heavy computer 이라는 말을 썼어. 무거운 컴퓨터죠? 응. 그러니까 이때 heavy와 컴퓨터를 꾸며주는 거야. 컴퓨터는 컴퓨터인데 무거운 컴퓨터로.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게 형용사의 역할이고 이거는 꼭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동사라고 하는 건 우리가 verb 배웠잖아요. 자, 여기 주의할 게 뭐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동사는 역할 중에 동사예요, 역할. 여기 역할 배웠잖아. 우리 function. 그쵸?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근데 거기에서의 동사랑 그다음에 우리가 오늘 배운 동사는 품사에서의 동사예요. 품사. 그 두 개는 다른 동사인데 꼭 뭐 구분을 하면 당연히 좋지만 어, 그렇게 헷갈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그냥 그렇다고 알고 있으면 돼요. 그냥 우리가 배웠던 역할 동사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할 때 주어가 하는 동작이 그 동사고 오늘 배우는 거는 어, 단어가 어떤 형태라고 했을 때 그 팔 품사 중에 동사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자, 그럼 동사는 근데 특징은 뭐 똑같아요. 뭐뭐 아이고. 뭐뭐 하다로 끝나겠죠. 그죠? 그래서 동작 또는 뭐 움직임 나타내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그 역할의 동사는 주어랑 꼭 관련이 있어야겠지. 주어가 하는 동작이니까. 근데 여기 나온 동사는 주어 상관없이 그냥 단어 원래 형태가 동사인 거야. 뭐뭐 다로 끝나는 거. 이렇게 되면 조금 이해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이 동사의 예시를 좀 볼 건데 동사 예시는 뭐 많이 안 봐도 될 것 같은 게 지난번에 다 봤잖아요. 그 동사 다, 다 동사예요. 주다, 뭐 hear, 듣다, tell, 말하다, 음, fix, 고치다, 그다음 뭐 learn, 우리 배우다, 또는 뭐 이해하다, understands. 글씨가 조금 그렇죠. 음, 이런 것도 동사예요. 그래서 얘는 품사로서의 동사로 뭐뭐하다로 끝나고 뭐 동작, 움직임 또는 뭐 꼭 움직임이 아니어도 뭐 사고 과정, 이해하다, 배우다 이런 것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엄청 많게 셀 수, 셀 수 없을 만큼 많아요. 됐죠? 자, 그러면은 number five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다섯 번째는 우리가 adverb라고 하는 건데, 네, adverb는 어, 부사라고 해요, 부사. 그래서 여기는 어, 원래 adverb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가 부사를 adverb라고 하고요. 부사는 선생님이 많이 말했을 거예요. 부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어, 동사나 형용사를 꾸며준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어떤 동사나 형용사의 정도를 말해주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쭉 적어놓으세요. 명사 수식은 수식이 꾸미는 거예요. 명사 수식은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봤잖아. 명사를 꾸미는 건 누구라고 했어? 형용사라고, 아이고. 형용사라고 했죠. 그러니까 부사는 명사를 꾸미지 않아요. 대신에 어, 동사, 형용사를 꾸며주는데 그 예시를 한번 보자면 여기 very 있죠. 매우 뭐뭐하다 할 때 매우, 그죠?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형용사 중에서 뭐 pretty가 있어. 예쁜. 근데 거기다가 우리가 하늘색으로 할까? very를 넣어 앞에. very pretty로. 그러면은 매우 예쁜이죠. 그럼 예쁜 형용사를 very가 꾸며주는 거야. 얼마큼 예쁜지. 매우 예쁘다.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 또는 어, 두 개를 합쳐볼게요. 다시. 이 두 개를 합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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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일단 예시를 볼게요. 그러면. 부사 예시는 엄청 많아요. 매우 똑같아 so, 뭐 fast, 빠르게. 부사는 보통 뭐뭐하게로 끝나면 뭐 뭐뭐하게 또는 뭐뭐리로 끝나면 거의 부사예요. 그다음에 느리게, slowly. 그다음 뭐 정말로, 뭐 진짜로, really. 그다음에 clearly, 뭐 명확하게, 깨끗하게, 뭐 등등등 엄청 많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같이 볼게요. 두 개 같이 섞어볼게. 이 동사 run이랑 여기 fast 한번 같이 섞어볼게요. 그러면은 run, fast 했어. 그러면 빠르게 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뛰긴 뛰는데 어떻게 뛰냐 했을 때 빠르게 뛴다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동사를 지금 꾸며주고 있는 부사인 거야. 그래서 부사가 하는 일은 동사나 형용사, 형용사 또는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해요. 근데 명사는 안 꾸민다는 거를 알고 있으면 되고, 중요한 거는 이 부사는 보통 문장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항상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문장에서 있어도 문장이 말이 되고 없어도 문장이 말이 되는 게 바로 부사예요. 음, 그래서 얘는 얘는 위에 네 개보다는 안 중요하다는 거. 그래도 알고 있어야겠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전치사를 한번 볼 건데 전치사라고 하는 건 영어로 뭐 preposition이라고 하는데 좀 어려우니까 그냥 알고만 있어요. 자, 얘는 어, 뭐 굳이 우리말 설명하자면 전치가 앞에 있다 이 말이에요. 전 앞에 치 위치 놓인다. 근데 얘가 뭐 앞에 놓이냐면 예를 들면 아웃 같은 건데 얘는 주로 뒤에, 아이고, 검정 줘야 돼요. 주로 뒤에 명사가 나와요. 꼭 뒤에 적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보통 전명구라고 외울 거예요, 나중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 구는 단어 두 개였죠? 음. 그래서 꼭 뒤에 명사가 나오는데 뭐 특성은 뭐 위치나 방향, 장소 뭐 이런 것들 좀 알려주는데 어, 예를 들면 많이 들어봤을 거야. 뭐 아웃은 밖에, 그죠? 그러면 어디 어디 안에는 in, 그 다음에 어디 어디 위에는 on, 뭐 위로 up, 뭐 어디 어디 아래 down, 그다음에 어디 어디 아래 under, 그 다음에 어디 어디 방향으로 to, 뭐 누구누구를 위해서 for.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 종류도 되게 꽤 많아요. 근데 예를 들면은 어, 꼭 뒤에 명사가 나오는 게 뭔 말이냐? 음, 뭐 그냥 또 뭐 쉬울게 하면은 in으로 해볼까요? 그러면은 in 뭐 classroom. classroom은 교실이죠? 그러면은 교실 안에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전치사가 나오고 그 뒤에 꼭 명사가 나온다 이 말이지. 이 명사 자리에 동사, 형용사, 부사 이런 것들은 못 나와요. 꼭 명사나 대명사도 잘 못 나와. 명사만 나와 거의. 그걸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접속사를 좀 배울 건데 접속사라고 하는 거는 우리 접속이 뭔지 알죠? 뭐, 뭐, 어, 뭐와 뭐를 이렇게 접속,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얘는 영어로 conjunction이고 그건 조금 어려우니 그냥 안 쓸게요. 자, 여기서 어, and와 같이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거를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연결해 주는 말? 말이고 그 다음에 어, 예를 들면 뭐 단어랑 단어 연결 또는 뭐 문장과 문장 연결 이런 걸 다 해주는 건데 뭐 그리고 and도 있고 예시에 뭐 또는 그러나 but도 있고 또는 뭐 또는이라는 or도 있고 또는 그래서 so, 그다음에 뭐 왜냐하면 because, 그 다음에 어, 뭐뭐한 동안에 while 해서 엄청 요 종류가 많아요. 근데 우리가 요 지금 좀 볼 수 있는 거는 이 정도일 것 같아. 그 뒤에 접, 접속사들은 나중에 많이 배울 거예요. 좀 어려워서. 뭐 예를 들면은 어, 제일 쉬운 걸로 볼게요. I like an apple and banana. 자, 이렇게 나온다고 치면 여기서 지금 애플이랑 명, 단어랑 바나나를 이어주는 게 누구야? and예요. 그러니까 얘는 접속사인 거야. 뭐뭐와 이런 식으로. 이해됐을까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은 the last one is interjection. 감탄사라고 하는 건데 감탄사는 제일 쉬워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감탄하는 말이에요. 뭐 느낌을 표현하는 말. 느낌이에요. 예를 들면은 진짜 그냥 쉬워요. 뭐 오 또는 뭐 영어 감탄사 있죠. Oops 또는 뭐 아, 뭐 예. 혼자 쓰일 수 있는 그냥 이런 거는 뭐 굳이 알 필요 우리가 그냥 읽으면 되니까. 음, 그래서 얘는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그 위에 명사, 사람, 사물 이름, 대명사, 명사를 가리키는 말, 뭐 그, 그들, 그녀, 나, 너 이런 거, 형용사, 어, 뭐 큰, 예쁜, 그 다음에 뭐 깨끗한, 뭐 좋은, 그 다음에 화가 난, 다 형용사예요. 니은으로 끝나는 거. 걔는 명사로 꾸며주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동사, 뭐뭐와 다라고 해서 뭐 동작이나 움직임 등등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부사는 어, 명사 빼고 형용사나 동사를 꾸며서 그 정도를 알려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소리를 지르다 shout. 근데 어떻게? 크게 loudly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전치사는 어, 뒤에 꼭 명사가 나와서 어디 어디 안에, 뭐 위에, 밖에, 그 다음에 어디 어디로, 뭐뭐를 위해서 엄청 많아요. 뭐뭐, 음, 그런 식으로. 뭐뭐 동안에. 그 다음에 접속사는 A와 B를 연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앞뒤를. 뭐 그리고라고 해서 대등으로 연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전, 그러나 이런 걸로 연결할 수도 있고. 그럼 감탄사는 그냥 말 그대로 느낌 표현하는 거 이런 거 혼자 쓸 수 있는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꼭 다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다음 주에 학교에 나오면 이 종이를 주고 오늘 배운 내용을 보지 않고 본인이 아는 만큼 쓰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꼭 공부를 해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래까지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어, 이거 한 문장만 볼게요. 그 아래 건 안 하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봅시다. 일단 그녀라고 하는 거 우리가 품사부터 볼게요. 오늘 배운 품사. 그녀라고 하는 거는 대명사죠. 그 여자, 여자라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니까 대명사. 그다음에 run은 뛰다니까 뭐뭐 하다 동사죠. 동사 움직임. 그다음에 fast는 빠르게 뛰는 거니까 부사죠. 뛰긴 뛰는데 얼마나 빠르냐 그 정도를 알려주는 부사. 그다음에 in 아까 뭐였죠? 어디 어디 안에 라고 해서 전치사라고 했죠? 음, 그럼 전치사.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전치사 뒤에 뭐 나온다 그랬어요? 명사가 나온다고 했죠? 그러니까 the park가 명사 구예요. The park. 그 다음에 and는 아까 뭐라고 했죠? 접속사. 앞뒤 지금 앞뒤 절을 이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녀는 공원에서 빠르게 달리고 그리고 나는 다시 나를 가리키는 대명사. look은 보다니까 동사. 그 다음에 at은 전치사죠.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선생님 뭐 나온다 했어요? 명사가 나온다고 했죠? 명사가 원래 나오는 거야. flowers, 꽃을 보다. 근데 그 꽃이 어떤지 명사를 꾸며주는 누가 나온 거야? beautiful, 아름답다라는 형용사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얘네를 내가 역할을 나눠보겠다. 그러면은 역할을 해봅시다. 일단 주어, 그녀가 한 동작, 달린다. 근데 어떻게 빠르게, 부사 역할이 안 들어간다 했죠? 근데 어디서? 공원에서. 이것도 그냥 부사야. 똑같아. 장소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가? 주어. 한별이가 <laughs> 수업 찍고 있는데 한별이가 왔어요. <laughs> 가방 가져갈 거야? 어, 얼른 가지고 나가세요. 고마워요. 자, 그 다음에 I는 주어니까 내가 표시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동작인 look, 보다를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보다 뒤에 나오는 전치사 구는 우리가 역할에 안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우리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표시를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뭐냐면 각 단어의 이 역할들은 변하지 않는 것들이에요. 파란 색깔로 쓴 역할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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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품사. 원래 단어 형태들이니까 얘네들은 안 변하겠죠. 음, 얘네 원래 항상 있는 것들이고 이 품사를 가진 이 단어들이 문장에 들어가서 한 역할은 주어, 동사 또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들인 거지. 그리고 방금 선생님이 읽은 문장들은 주, 중요한 역할이 주어랑 동사만 나왔으니까 몇 형식? 일형식인 거죠. 지금까지 다 우리가 배운 내용을 이 한 문장 선생님이 넣어 설명을 한 거예요. 각 단어의 품사, forms, 그 다음에 각 단어가 들어서 하는 역할, functions, 뭐 주어, 동사, 목적, 보어, 그 다음에 그 문장의 structure, 구조, 형식, 일형식이냐, 이형식이냐, 삼형식이냐. 이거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나중에 영어가 아무리 긴 문장이 나와도 별로 안 헷갈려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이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지금 이 내용은 선생님이 저번에 줬던 이 차시 종이의 뒷면에 적어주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다음에 학교 오면은 이 다시 종이 빈 종이를 줄 거예요. 그럼 본인이 종이를 안 보고 한번 채울 수 있을 만큼 꼭 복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여기 마지막 form and function은 학교 나와서 같이 배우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꼭 학습지를 가지고 와야 돼. 온라인 때 쓴 학습지 있죠? 두 개.
꼭 가져오세요. 저번에 안 갖고 온 사람 있었죠? 음. 월요일에 가지고, 그리고 뭐 화요일에는 화요일 가지고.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조금 길어진 것 같은데 어, 잘 이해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봅시다. 안녕.